루게릭병, ALS, 근위축 척삭경화증, 근위축 척색경화증, 근위축 축삭경화증, 근위축 축색경화증. 할 수 없는 동작들이 릴루졸, 에다라본, EPO, 줄기세포 처치에도 점점 더 할 수 없어짐. 할 수 없던 동작들이 루게리 리증시후탕, 루게리 반표발리시후탕, 루게리 표증시후탕, 루게리 대증시후탕 복용으로 점점 더 할 수 있어짐. 근위축 척삭경화증 에이엘에스의 루게릭병은 운동신경이 선택적으로 소멸되는 질환으로 근육 무력의 근육팀과 근육 얇아짐을 특징으로 합니다. 즉 운동신경이 손상됨으로써 근력 저하에 힘 빠짐은 필연적입니다. 따라서 힘 빠짐의 근력 저하, 근육 무력을 악화 진행 여부의 판단 기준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다국적 제약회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릴루졸, 에다라본, EPO, 줄기세포의 처치는 악화 진행의 일부를 조금 늦출 뿐이며 멈출 수도 없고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. 따라서 릴루졸, 에다라본, EPO, 줄기세포 처치에도 불구하고 할 수 없는 동작들은 점점 더 할 수 없게 되십니다. 이와 달리 동양한의원의 루게리 리증시후탕, 루게리 반표발리시후탕, 루게리 표증시후탕, 루게리 대증시후탕 복용은 악화 진행을 늦출 뿐 아니라 멈출 수도 있으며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루게리 리증시후탕, 루게리 반표발리시후탕, 루게리 표증시후탕, 루게리 대증시후탕 복용으로 할 수 없던 동작들은 점점 더 할 수 있게 되십니다.
한의학은 과학입니다. 한의학은 철학입니다. 건강은 균형입니다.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.